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표선에 있는 정말 한적한 해변, 소금막 해변에 와 있고요. 여기 너무 좋아요. 오늘은 바로 이 자리에서 저희의 로망이었던 해물라면을 끓여 먹으려고 합니다. 아! 너무 신나다. 아마 이 바다 소리가 들리실 텐데 바다 소리와 같이 해물라면 먹자고요. 이건 단순한 해물라면 수준을 넘어서 완전 해물탕이 되겠는데? 국물은 라면 스프가 다 낼 거니까, 그치?
근데 거기다 게를 더한다?
와, 뭐 이거 끝났지 뭐. 와, 이거 이렇게 비주얼 보니까 진짜 너무 맛있겠다. 와, 와.
감당이 안 된다 이거. 와, 색깔 미쳤다.
그치. 이거 하나 지금 먹고 싶다. 너무 맛있어. 셰프님 한 말씀 해주세요.
오늘 일단 황제 해물라면이다.
<laughs> 맞아.
전복 들어갔지, 가리비 들어갔지, 모시조개 들어갔지, 꽃게 같지, 문어 있지. 미쳤어.
<gasps> 와.
미쳤지.
나 이렇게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싶어. 오.
미쳤죠?
장난 없다.
야, 이건 무조건 맛있어 이거는.
내 핸드폰 좀. 이건 사진 솔직히 찍어놔야 돼.
우와.
모래가 좀 있을 수 있는데 그냥 반찬이려니 하고 먹자.
아우, 이게 또 소화 안 될까봐, 그치?
<laughs> 자기 눈부셔?
아니, 하나도 안 보셔.
괜찮아?
나 윤학 깨워가지고 요 정도는 뭐.
<laughs> 아, 영상이 잘 나오기만 한다면 눈이 부셔도 상관이 없다.
아, 눈밭에서도 할 수 있어.
<laughs> 나 먼저?
당연하죠.
저희 문어도 넣었어요. 이만한 거, 왕문어.
왕문어
이게 금액으로 따지자면 한 얼마짜리 라면인가요?
최소 10만 원이지. 최소 10만 원. 아, 재료 다 합치면 기본 단가가 10만 원이야.
<laughs> 맞아. 맞아.
아, 게 한 마리 통째로 들어갔는데 뭐. 가리비에 전복에 문어에.
같이 먹어보자. 먹어.
와, 진짜 미쳤다.
미쳤다. 이건 진짜 그냥 해물탕이야.
와.
여러분 여유 있으면 좀 해드세요 이거.
아, 자기는 꼬리 먹어. 꼬리가 좋은 거라 그러더라고. 뭐든 간에.
나 되게 자존심 상한다. 곧 디바걸스 영상에서 홍삼 나오는데 나 좀 자존심 상해.
<laughs>
맛있다.
아, 전복이랑 같이. 맛있지?
맛있다. 나 이거 하나 먹어봤어?
그지? 응, 아까 먹었어.
너무 맛있다.
자기 이거 청 부분 좋아하니까 이거. 나 문어에다가 이렇게 이거 먹고 싶어. 장난 없어.
사실 이게 거의 곰살이 새끼 끝판왕 아닐까?
맞아. 가장 재료도 비싼 거 들어갔고 또 여기다가 깨알 쑥갓까지 넣었어. 자기 무랑 막 이런 것도 넣었어? 와, 대박.
무, 파, 마늘 다 넣었어. 맛있다.
조개. 아, 근데 자기 우리가 지금 빠진 게 있어. 한라산.
아,
<laughs> 이거 좀 열어줘요. 내가 또 잔도 준비해왔지.
야,
짜잔.
짜잔.
유튜버 다 됐다. 이거 먹기 전에 보여주기.
아니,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laughs> 이렇게 하던데.
내가 자기 따라줄게.
아, 좋죠.
짠.
짠.
너무 맛있다.
여기가 찐사랑은 새우를 까주는 남자래.
응.
내가 이거 두 마리 다 까줄게.
까지마 자기. 나 그냥 껍질째 먹을게. 자기 손 더러워져. 야, 껍질째 먹는 것도 괜찮아. 까지마. 귀찮잖아.
안 괜찮은데.
자기는 그냥 꼬리 먹어.
또 꼬리?
<laughs> No no no.
특정한 상황을 원하는 건 아니잖아, 그치?
막 자기가 막 이렇게 불끈불끈 힘세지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건강하게 오래 살았으면 좋겠으니까.
근데 불끈불끈 해도 괜찮겠지?
너무 좋지.
그치?
<laughs>
여러분, 오늘 촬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는 할 일이 생긴 것 같아요.
우리 자꾸 너무 개그캐로 가려는 경향이 있어. 욕심을 내는 것 같아. 그치?
내가 자꾸 그런 것 같아. 요즘에 좀 허튼 소리를 하고 있어.
근데 자기 원래 재밌는 드립 많이 치는데 카메라 켜면 원래 되게 부끄러워하거든요.
나 아까 자기 혼자 두고 갔을 때 할 말 없어갖고 막 헛소리 했어.
그치? 응. <laughs> 헛소리 했어. 나 그거 너무 보고 싶다.
재미도 1도 없는 당연한 소리 했어. 소금은 짜다 설탕은 달다 소리 했어. <laughs>
자기 문어랑 같이 먹어. 문어랑 맛있어.
왜 문어가 좋대?
<laughs>
원래 문어가, 아, 그건 낙지인가?
어.
쓰러진 소 이렇게 생긴 건 낙지구나.
애들도 많이 보는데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 저희가 이렇게 여행 와서 바닷가 앞에서 문어라면 해먹는 게 저희 진짜 로망이었거든요. 제주도 오기 전부터, 그치?
맞아. 그냥
그거를 그냥 하나하나 이루는 그 기쁨이 있는 것 같아.
맞다. 우리 이거 여기 엄청 찾기 힘들었잖아요.
음!
혹시나 그냥 일반 바닷가에서 이거 취사하면 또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여기는 소금막 해변이라는 곳인데 여기 약간 누가 약간 버리고 간 커피숍 같은 곳이 있어요. 근데 거기 사장님이 여기서 먹고 찍어도 된다고 그러셔가지고 너무 운 좋게도 여기 오게 됐어요. 와, 이거 가리비.
저 자기 무조건 먹어.
나 이거 좋아하는데.
우리 오랫동안 고생한 보람이 있다. 이거 오일장도 가고 마트도 가고.
오늘 맞아. 아침에 오일장 가서 재료 사고 마트도 가고 정말 부지런 떨었어. 우리 이거 재료 준비하고. 아휴, 그런 의미에서 한라산 한 잔 더 해야겠다.
아, 퉁.
<laughs>
짠. 근데 이 한라산이 조금 더 세긴 세.
음.
21도니까 이 해물하고 먹을 때 확실히 잡아주는 건 있는 것 같아.
어. 아, 맞아. 입도 깔끔해지고
맞아.
좋은 거 다 자기 먹어.
여러분 저 자꾸 문어 먹이는데 이게
아니야, 나의 의도를 그렇게 왜곡하면 안 돼. 나는 그냥 자기 좋은 거 주고 싶어서 그런 거지.
곰살 새끼 또 퀴즈 하나 나왔네요.
야, 뭔데?
제시카가 곰살에게 문어를 챙겨준 이유는? 자꾸 요즘 커뮤니티에 봐라.
어, 맞아.
커뮤니티에 빠졌거든요. 그걸 자극받아가지고 디바존의 커뮤니티 시작한 거?
어, 맞아.
아, 저번에 전화가 한번 왔더라고, 우리 있는데.
아, 좋은 애한테 너무 자기는 신경 안 써주고 곰살 채널만 너무 신경 써준다 이래가지고 약간 서운함을 표현하더라고요.
억울하면 한국에 있던가.
<laughs> 자기.
그때는 말 못했지만 나는 약간 어렵잖아 아직은.
어, 어, 맞아.
근데 난 여기서 말할 수 있잖아.
아, 내 말이 자기는 미국 가서 좋은 거 다 보고 먹고 살면서 안 그래?
제주 오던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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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진짜 맛있다. 김치도 진짜 맛있고.
음. 자기는 이게 안 돼요. 이거 좀 해줘요.
네. 예, 홍삼 안 먹어도 되겠지?
음.
김치도 한 번에 자르고.
와, 힘 잘 쓴다, 진짜.
나 미친놈인가 싶을 수도 있어.
내 생각에 이게 우리가 이런 대화가 우리 20대가 아니잖아.
뭐 하는 새끼지? <laughs>
우리는 30대 중반 넘어간 사람들이라서 이렇게 좀 편안하게 나오는 것 같아.
맞아. 근데 이거 이 맛도 이 맛인데 이 분위기가 주는 맛이 어마어마해요.
음, 맞아요.
파도 소리 들리고 배경 보이죠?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김한장을 구워 먹어도 특별할 것 같아.
그냥 우리 육개장에서 물 부어서 먹었어도 맛있었을 거야.
맞아, 맞아.
물을 조금 부어야겠다. 불 켰지?
냉.
밥 어딨음?
내가 얼른 가서 편의점 가서 사올까?
아니, 안 돼.
왜?
떨어져 있어, 일단.
응?
떨어져 있잖아.
<laughs>
안 돼.
그래, 맞아. 이 소중한 시간에 우리 떨어져 있지 말자.
우리 화장실도 같이 하자.
계속 붙어 있자. 우리 제주도 얼마 안 남았으니까.
우리 수갑 찾아.
<laughs> 나 이 무도 먹어봐야지. 무 맛있을 것 같아.
아직 안 익었을걸?
자기 전복 먹었어? 나는 전복 먹었는데 전복 두 개밖에 없었잖아.
전복 4개 있었어?
아, 네, 그래? 그러면 자기 몇 개 먹었어, 전복?
2개.
그래.
사실 1개. 이런 사람이에요.
<laughs>
홀랑 다 받아먹네 아주.
집에 전복도 있잖아. 그걸 버터구이 할 때 내가 몇 개 자기한테 양보할게. 나 전복 양보 진짜 안 하는 사람이야.
그건 그때 돼봐야 알겠죠?
<laughs>
나도 지금은 전복 다 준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 전 전복 싫어합니다, 여러분.
그치, 자기 별로 전복 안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
우리도 되게 힘들게 시간 낸 거잖아.
맞아.
이왕 냈을 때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거야.
맞아.
기왕 먹어도 좋은 거 먹고.
그런 생각이 자기랑 나랑 잘 맞으니까 이번 여행에서 큰 문제 없이 우리가 재밌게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아. 나도 내 고집이 좀 강하고 내 스타일이 강해서 자기랑 부딪힐 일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자기가 너무 잘 이해해준 것 같아서 난 고마워.
우리 근데 잘 맞아? 내가 보면 좀 잘 맞아.
그치? 내가 생각해도 그래.
왜냐면 둘이 비슷해서 그래.
장점이 잘 맞는 건 문제가 안 돼. 단점도 잘 맞아. 그게 나는 되게 좋아. 단점이 잘 맞으니까 서로 잘 이해해 줄 수 있는 거야.
여러분 이거 비하인드인데 이거 딱 준비했잖아요?
어. <laughs>
냄비를 안 챙겼어. 근데
원래 여긴 다 요리만 준비하고 제가 이런 모든 걸 준비하기로 했는데 제가 냄비를 안 챙겨왔죠.
지금 여기서 집까지 한 차로 10분 거리 정도 되거든요. 나는 사실 아무렇지 않았어.
나 진짜 너무 미안한 거야. 다 챙겨왔는데 내가 이 냄비를 안 가져온 거야, 세상에 나.
아, 제시카가 제시카 했구나.
<laughs>
그리고 나도 비슷한 상황이 올 걸 알기 때문에 그냥, 아니 그리고 뭐 이걸로 기분 나빠하거나 화내봐야 해결이 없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후딱 갔다 와야지 얼른.
나와 제니였다면 정말 제니는 나한테 크게 호통을 쳤을 거야. 너 그 정신이 왜 그따구야? 막 이런 식으로 했는데 자기라서 그냥 나 좀 미안은 하지만 그래. 나도 그럴 수 있어. 뭐 이런 느낌으로 넘어간 거지.
<laughs> 이게 제니가 나쁜 게 아니에요. 왜냐면 그게 준비성이 철저한 사람들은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응, 맞아. 성향이야, 성향.
근데 우리는 서로 그런 실수를 나중에 또 할 걸 아는 거야.
맞아, 맞아, 맞아.
내가 나중에 또 아주 중요한 거 하나 놓고 올 거야.
<laughs> 맞아.
그럴 때도 자기가
여행 갔는데 여권 안 가져오는 그런 상황 있을 수 있어.
아, 그건 너무하다.
너 <laughs>
그러면 거의 무릎 꿇어야 되는 거 아니야?
하지만 나는 이해할게, 자기.
자기가 오늘 나를 이해해줬듯이 난 자기 이해할게.
잃어버리면 돌아가면 되는 거고, 길 잊으면 돌아가면 되는 거고.
사람들이 근데 눈치챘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옷 커플인데. 그지?
어, 맞아.
이 밑에 해물 국물 다 흘린 거 우리도 커플인데.
우리 커플인데 우리는 흘리고 먹는 것도 맞춰버려.
<laughs> 맞아. 아, 여기 지금 굉장히 많은 이 국물들이 떨어져 있어.
난 자기가 한 방울 흘렸더라. 그래서 아, 이거는 맞춰야 된다.
운명이다 생각했지. 아, 자기도 굉장하더라고 여기.
나는 한 숟가락 떠서 얹어버렸어.
<laughs>
<laughs> 숟가락 떠서 얹어버렸어 일부러.
잘했어. 역시 우리 잘 맞는 것 같아. 배터리가 없다. 이제 배터리가 없어서 이제 마무리해야 돼 자기.
그래, 좋아요.
아, 여러분 안녕.
안녕, 또 만나요. 짠!
짠! <laughs> 이거 뭐야?
이거는 이제 우리 거.
아, 우리가 짠!
우리는 짠이야.
이렇게 하는 거야?
짠.
짠! <laughs> 오늘 밤, 후, 일, 세 밤 자면 끝이야?
오늘 밤, 토요일 밤, 일요일 밤 자면 끝이야. 이제 떨어져 있어야 돼.
아, 싫다.
진짜 허전할 것 같아. 집에 이제 가면 눈 뜨면 자기가 없어.
진짜.